에이핑크의 생 라이브 보컬 연습 영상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
데뷔를 얼마 앞두지 않고 연습실에서 숙식을 해결한다는 에이핑크를 찾아갔습니다.
웨이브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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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한 동작을 보여주라니까. 아, 나은아 지금 금방 얘기했잖아 내가. 따! 봐봐, 지금 나은이가 안 돼. 주사 맞고 와서 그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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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것 같아. 나 잡으면 떨어질 것 같아.
이거 누구 거야?
아파.
근육이 찢어졌대요. 병원 가서 검사해보니까. 근데 연습은 해야 되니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웃으면서 이번에는 네. 진짜 무대에 서는 것처럼. 네. 몸이야, 땅 보면 안 된다니까. 옷 밟아야 된다니까. 정면만 계속 눈동자 돌아가면 안 돼. 신나게. 아, 어. 좋아, 좋아.
이렇게 땀이 흐르기 직전에 식혀주지 않으면 나중에 막 범벅으로 흘러요. 이렇게 틈 날 때 조금씩 식혀줘야지.
과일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오렌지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.
몰라요 먼저 들어보고, 너는 wishlist도 한다며? 네. Wishlist 한 거 한번 들어볼게. 네. 알았지? 볼륨 조절! 운정! 야, 너네 데뷔가 언제야? 내일 모레지? 야, 지금 이렇게 해서 라이브를 어떡하려고 그래?
꼭 붙어서서 안아줄래 안아줄래 오늘은
이렇게 좀 되는데 이렇게 박자 계속 계속 쳐줘. 아이돌이라고 해서 노래를 못하거나 아니면 예쁘기만 하거나 그런 건 이미 좀 지났다고 생각해요. 터져 노래가. 잠깐만. 나 파트 끝났다고 땡. 나 이제 시작구나 시작. 이게 아니라. 그지? 서로 주고받는 게 있어야지. 그래야 노래가 흐름이 끊기지 않겠지?
데뷔 무대에서 선보일 또 다른 노래 Wishlist는 멤버들 간의 화합과 맑고 깨끗한 가창력이 중요한 노래입니다. 그러나 이를 점검하던 보컬 선생님의 표정이 굳어집니다.
너 가수 왜 하고 싶다 그랬지? 은지 네가 하고 싶다 그랬으면 애들이 연습 안 하던 아니면 애들이 조금 못하는 부분 있으면 네가 같이 커버해주고 도와줬었어야지. 너만 잘하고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. 에이핑크의 리드 보컬은 너지만 다른 애들도 너만큼 잘해야지. 너만 돋보여서 에이핑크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잖아. 에이핑크가 돋보여야지.
데뷔를 하루 앞두고 에이핑크는 서로가 서로에게 스승이 되고 힘이 되어주며 마지막 연습에 박차를 가합니다.
머리카락들은 뭔가요? 저희가요 뜯으면서 해요.
이게 한 뭉탱이씩 나와야 그날 연습 좀 했구나 이런 거죠. 얘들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정신 차리고 해.
네.
노래 부르면서 하고 동작 맞춘 거 까먹지 말고 하영아.
네.
대충 하지 마, 표정도. 똑바로 안 해. 뭐 하는 거야 지금? 하기 싫어? 음, 그러면 똑바로 해, 동작 날리지 마.
안경을 벗으면 보려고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게 돼요.
몇 년?
그래서 인상 쓰는 것처럼 보이나 봐요.
하영아 언니 너만 본다고 했잖아.
자꾸 달려요. 매일 그대 생각해요.
아, 웃었어? 하영아 너, 너 파트랑 나올 때 들어갈 때밖에 안 웃어. 진짜 너 이렇게 한다니까? 지금 내가 너한테 하영아 웃어 웃어 이렇게 말할 때만 웃어. 그럼 네가 알아서 하지. 얘들아 보일 때 마지막에 해야 돼.
마이크 조심해.
야, 나도 웃으면서 힘들어. 맞지?
얘들아 웃으면서.
예. 신나고 재미있게. 야, 니 사람 가방에서 우동 먹고 있을 것 같아.
왜 안 했어, 언니가? 응? 진짜 난 너만 본다니까. 야, 너가 막내인데 웃으면서 해야지. 정색하고 하면 어떡해, 하영아. 힘들어도. 알겠지? 잘했어. 그 맞추자. 나 유월 맞추자.
그냥 뭐 서운한 건 없고 그냥 제가 좀 짜증나요, 어쩔 때는. 하영아, 힘내. 음.